신생아부터 영아까지 안전한 카시트 선택 고민이시죠? 비세이프, 다이치, 폴레드, 순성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연령별, 기능별 추천 꿀팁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아이의 안전을 책임질 비세이프 유아용 이지턴 B i-Size 카시트. 시원한 차콜 메쉬 소재와 분리형 디자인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다이치 올인원 360 아이사이즈 카시트 서킷 블랙으로 아이의 안전과 편안함을 책임져주세요. 영유아 카시트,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의 행복한 성장을 응원합니다. 3위입니다. 폴레드 레이서 휴대용 카시트, 맨하탄그레이 색상으로 안전하고 편안한 외출을 선물하세요. 할인된 가격 200,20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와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순성 데일리 일체형 카시트, 블랙 색상이 놀라운 할인율로 만났어요. 안전한 영유아 카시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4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다이치 이지캐리2 휴대용 카시트 목베개 세트, 아이보리 컬러 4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든든한 안전과 편안함을 아이에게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19만.